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응시읒, 넌지시 알림 또는 그 내용. 그의 소설은 이해하기 힘든 뭐뭐로 가득 차 있다. 이해하기 힘든, 그쵸, 암시가 되겠죠. 암시. 암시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응히응, 즐겁게 놀며 장난함 또는 그런 행위. 이응히응 뭐가 될까요, 얘는? 얘는 그런 거가, 아이고, 얘는 그런 거가 되겠죠? 유희. 나, 어, 사람 이름 아니고요. 유희라는 그런 단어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조서, 조상의 전통이나 문화유산, 업적 따위를 물려받아 이어나감은, 그죠, 계승이 되겠습니다. 계승. 그 다음에 어, 아주 친밀하여 떨어질 수 없는 사이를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어, 우리는 붙어 다니, 아, 부, 늘 함께 붙어 다니는 우리 보고 사람들이 수어지교겠죠. 수어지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맑고 서늘하다. 얘는 그죠, 청량하다. 그 다음에 몸이 튼튼하고 기운이 세다는 건장하다. 그 다음에 어릴 때부터 같이 놀며 자란 벗이라는 것은 죽마고. 그 다음에 벗 사이 맑고도 고귀한 사귐은 지란지교가 되겠죠. 그 다음에 생각지 않았거나 뜻하지 않았던 사실이나 사건과 우연히 마주치게 된 것이 이상하고 묘하다고 할 수 있는 거, 얘는 그쵸, 공교롭다. 공교롭다, 공교롭게 어떻게 됐다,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는 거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관중과 포수가는 뭐라는 뜻으로? 얘는 뭐죠? 관중과 포수가는, 그쵸? 얘는 그쵸? 관포, 관포지교가 됐죠. 관포지교. 그래서 관포지교 라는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서로 거스름이 없는 친구라는 뜻으로 허물이 없어 아주 친한 친구를 아주 허물이 없듯이 정말 친한 친구를 얘기하는 거겠죠? <clears throat> 얘는 뭐가 되겠죠? 저 막역지유. 막역지유. 그 다음에 친구 시간 너무 늦어 곧 차가 끊게 됐다고. 얘는 그쵸? 푸념이 되겠죠. 푸념. 그 다음에 이 그림이 자신이 꿈꾸는 이상세계를 어떻게 한 것? 약간 어 뭐지? 표현했다라고 얘기를 하죠. 얘는 형상화. 자, 개념 확인 볼게요. 시어는 시에 쓰인 말로 두 단어 이상으로 이루어져 있다. 자, 여러분. <clears throat> 어, 잠시만요. 어, 이게 끊긴 줄 알고 깜짝 놀랐네요. 자, 시어는 시에 쓰인 말로 두 단어 이상으로 이루어져 있다? 절대 아니, 아니겠죠. 시어는 이제 시에 쓰인 말이란 뜻이지만 두 단어 이상으로 꼭 이루어져 있는 건 아니겠죠? 다음 화자는 시인이 자신의 생각과 느낌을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내세하는 인물이 되겠습니다. 동그라미. 그 다음에 화자는 시인과 일치하지 않으며 어, 시 직접적으로 드러나지 않는다? 그쵸? 아, 아니, 시인과 일치하지 않는 건 아니죠. 일치할 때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자, 이제 한번 채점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정답, 정답 한번 꺼내주세요.
자, 정답을 꺼내셔서 어, 정답지는 어, 오십이 쪽이네요. 오십이 쪽. 자, 오십이 쪽에서 체크해 보시면 암시, 유희, 계승, 수어지교, 청량하다, 권장하다, 죽마고우, 지란지교, 공교롭다, 관표지교, 막역지유, 푸념, 형상화, X, 동그라미 X로 맞으니까 맞춘 개수는 열여섯 문항이 되겠고요. 복습할 어휘는 저는 유희라는 단어와 여기 적어주시면 돼요. 자기가 좀 잘 몰랐다 이런 거 한번 볼까요? 저는 지란지교, 지란지교, 그 다음에 막역지유, 그런 다음에 어, 시어도 좀 잘 몰랐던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되겠죠? 어, 좀 더 써줘, 써보자면 약간 화자 이런 것도 좀 어려웠던 단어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처음에 또 몰랐던 건 청량하다 이런 것도 청량한 뭐 아이스크림 뭐 이런 건 들어봤지만 정확하게 청량하다가 어떤 뜻인지 잘 몰랐어요. 그래서 이렇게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